因为总分只有五分，所以都是满分。但是呢，我会选择这个。
어.
오늘은 어디 가요?
오늘은 최근에 말했던 코티, 코티 커피로 가볼게요.
예.
아, 그럼 출발합니다.
예.
오늘은 눈이 부시네요. 선글라스를 준비했습니다.
이야, 대박. 우와, 멋있어요.
정말,
네, 빨리 가자.
정말.
네.
배가 고파서 먼저 밥을 먹고 커피숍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동북 어, 음식점 东北饭店
你还要吃什么？鱼香肉丝有。
鱼香肉丝
嗯。
有没有糖醋里脊啊？
没有，我忘了。
没有。嗯，
这个豆腐好不好？老师豆腐。豆腐吗？还是别的？
豆腐吧，就那个。
嗯，就这个豆腐。嗯，行，这两个。
啊啊，窗窗户这边吗？
两想吃什么？
可以。밥이 나왔네요. 이거는 그 한국에서는 어향볶음이라고 불러요. 생선향이 나는 고기.
三十八。
이거는 뭐지? 두부랑红烧肉 같은데. 음. 你吃一下这个好不好吃？ 두부吃一下 두부吧。
主播。
嗯，怎么样？还好。
还好，外面有点煎过的感觉，里面很嫩。
嗯，是的，煎过的就是好吃。
嗯，맛있어。
순식간에 다 먹었습니다.
네。
이제 계산하고 나가볼게요. 되게 맛있었어요, 이거. 방금 밥을 먹었는데 너무 비싸요. 어, 음식 두 개에 백 위안, 한 만 팔천 원 정도 하네요. 여기서는 엄청 비싼 편이에요.
음.
야, 맛은 있지만 가성비가 없어서 다음에는 안 갑니다.
<laughs>
여기가 이 지방에서 제일 큰 백화점 입구예요. 그리고 옆에 옆에 코티 커피가 있는데 제일 비싼 자리예요.
음. 음.
여기 가보면은 저쪽 사거리에 스타벅스가 있거든요. 그 스타벅스 자리보다 훨씬 더 좋은 위치예요, 이 코티 커피. 그러면 어떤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嗯
코티 커피에 왔습니다. 어제 루이싱 커피랑은 비교가 많이 되죠. 이게 루이싱 커피랑 경쟁하려고 지금 루이싱 커피 근처에 생기고 있는데 아직 장사가 잘 안 돼요. 이게 작년에 이천이십이 년에 생겼거든요. 그런데 벌써 매장 수는 거의 팔천 개래요. 하지만 장사가 잘 안 되는데 한번 일단 가서 볼게요.
嗯，进去。
아이고.
嗯，
요즘 커피숍들이 연예인을 써가지고 광고를 많이 하거든요. 어, 최근에는 여기 한빙빙 동생이 있었는데 지금은 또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네요. 요즘엔 다 플라스틱 빨대예요. 그리고 방금 시킨 샷 추가한 아메리카노 한번 마셔볼게요. 음.
好喝吗？
예, 저거 好奇怪，
嗯，喂，我好奇怪，
真的很好喝。
比瑞幸还好喝，
嗯，
比瑞幸的美式还好喝，瑞幸已经四分嘞。
음,
我喝一口，
이거 어, 거의 한 오 점, 사 점 팔 점?
哇塞， 真的很干净的感觉，我喝起来很是给个汤的那种凉快。
어, 엄, 엄청 맛있어. 음, 샷 추가한 아메리카노인데 음, 그렇게 쓰지는 않은데 엄청 맛있어요, 이거.
嗯
진짜 우리가 원하는 그 맛?
嗯，이거얼마예요？
이것도 십 원, 구 점 구 원.
음, 요즘
원래는 십칠 원인가? 잠시만.
原来是好像了八点八。
음, 원래는 십칠 원. 그런데 하루에 한 번씩 할인권을 쓸 수 있어요.
嗯
쿠폰. 그래서 우리는 십 원에 샀습니다.
嗯，
십이 원이면 천팔백 원. 음, 한국 저가 커피랑 똑같네.
哇塞，嗯嗯，好厉害，你说的，
음. 음. 맛이 지금 아프리카에 있는 느낌? 그 에티오피아 커피 농장에 있는 느낌이에요.
哇塞，但是有点可惜，人人气不是特别，跟瑞幸不能比。
음. <laughs> 음. 여기는 경쟁하려고 많이 만들긴 했는데 광고의 원인이겠죠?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이 커피숍에는. 근데 진짜 맛은 엄청 맛있네요.
嗯，好神奇。
음. 음.
그러면 코코넛 라떼도 한번 시켜볼게요. 아메리카노 시킨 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벌써 반이나 마셨어요. 맛이 진짜 생각 예상 외예요 이게.
嗯
어제 가서 그 루이싱 커피 아메리카노 마실 때 한국 기업이 와서 배워야 될 정도라고 했잖아요. 이거는 전 세계 기업이 와서 배워야 될 정도예요.
嗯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嗯，好了，
코코넛 라떼가 나왔습니다.
嗯
여기 코코넛 라떼는 루이싱 커피보다 일 원이 싸요.
嗯，便宜一块，
루이싱 커피랑 경쟁하기 위해서.
嗯
그래서 그리고 팔 점 팔 위안, 어, 한 천오백 원, 천육백 원 정도 되겠네요.
嗯嗯
그러면 맛은 어떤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嗯， 那
너무 많이 줘서 누르면 나와요, 자꾸 이렇게.
嗯，어때요？
也是很好喝呀。
那那真的好奇怪，最近中国的咖啡小的这么便宜的都是好喝啊。
嗯嗯，真的很好喝。
嗯
진짜 여자들도 거부감 없이 마실 수 있는 맛이에요.
嗯
저는 원래 단 거를 안 마시거든요. 오직 아메리카노만 마셔요.
嗯，
그런데 진짜 맛있네요.
那我也喝一下。
怎么样？
比起瑞幸的话，稍微甜一丁点，但是也是很好喝的甜，真的很神奇，这么好喝。
嗯，哦，真的好好喝。
它的它的那个牛奶里面的浓度要稍微比瑞幸强一丁点也是。
嗯，哇，这个浓度很强。
嗯，
어, 아메리카노도 엄청 맛있고, 어, 코코넛 라떼도 진짜 맛있고.
맛있어요。
지금 아메리카노를 엄청 아껴 먹고 있는데도 지금 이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嗯，好喝。
지금 저희가 가게 들어온 지 십 분이 안 됐거든요. 아, 천천히 마셔야 되는데 오늘 아메리카노 이 점수 굉장히 좋아요.
嗯。
방금 광고하는 곳에 그 옛날에 판빙빙 동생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지금은 바뀌었는데 여기 탁자 위에 광고판, 여기에는 판빙빙 동생이 아직도 있네요.
판천천 그렇게 부르면 될 것 같아요.
嗯，
판빙빙 동생이에요. 어, 성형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다 잘생겼네요.
这拿铁我刚刚喝了一下，真的是跟韩国差不多六千块钱水平的味道一样。
음, 这样子，
嗯，比我想象的瑞幸也是都好，感觉。
嗯，真的很好喝。
虽然最近人气是不比那边，但是人气也是还好。我待了十几分钟，也是人一直有。
嗯嗯，现在也是有人啊，嗯，比想象的多。
看一下，嗯，对，这边偏年轻一点来的都是。
嗯，방금 커피숍에 갑자기 어떤 남자 두 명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종업원한테 뭐라 하는 거예요. 막 위생 상태, 쓰레기가 왜 여기 있냐. 보니까 <laughs> 본사에서 온 사람 같은데 그래서 안에 있기 좀 그래가지고 나왔어요. 원래 마지막 평가는 커피숍 안에서 해야 되는데 어쩌다 보니 쫓겨난 건 아닌데 쫓겨나듯이 오게 됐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멋있는 사람이 있네요.
<laughs>
선글라스가 되게 멋있어요. 자, 그러면
嗯
어, 오늘 코코넛 라떼 어, 점수를 준다면은 몇 점 줄 건가요? 几分?
嗯，总分是五分的话就是五分。
음. 아, 오 점 만점에 오 점.
네，
但是瑞幸咖啡不是也是五分吗？
因为总分只有五分，所以都是满分。但是呢，我会选择这个，因为它便宜一块钱。
어. 아, 이게 일 원 더 싸니까 두 개 다 만점이지만 선택하자면은 이 코티 카, 커피를 마시겠다.
嗯，
그 말이네요.
真的很好。嗯哼，
그러면은 美式 아메리카노는 몇 점 줄 건가요?
오 점。
오 점?
네.
<laughs> 뭐, 두 개, 두 개 다 오 점인가요, 오늘은?
네, 다 좋아해요.
그러면 아메리카노는 왜 오 점을 준 건가요?
진짜 깨끗해요.
음, 음.
시원해요, 깨끗해요.
깨, 깨끗한 맛, 시원하고 깨끗한 맛.
네, 네.
어.
真的比我想象的干净，喉咙里面喝进去的感觉真的很干净。
음, 네. 그러면 내 생각에는 我的话, 어, 코코넛 라떼는 사 점 팔 점.
嗯，好
이것도 한 사 점 구 점?
嗯，
어, 만점 주고 싶지만 조금 단맛이 있어요.
嗯，
달아요, 조금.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일 점, 사 점 구 점이에요. 그리고 이 아메리카노는 제가 원래 만점을 잘 안 주는데 오 점을 주겠습니다.
嗯
보면은 지금 엄청 아껴 마셔가지고 지금 이 정도 남았어요.
嗯
원래 얼음 녹을 때까지 있다가 얼음을 리필 시켜야 되는데 너무 빨리 마셔가지고 얼음 리필할 필요도 없어요, 지금.
嗯，
코티 커피 아메리카노는 오 점 만점에 오 점. 진짜 맛있어요. 전 세계 모든 커피 하는 사람들이 와서 배우면 좋겠습니다.
잠깐만，好像这个库迪咖啡中国有多少家店啊？
음.
我忘了，
이거 지금 팔천 개 정도?
也算真的很多，就这一年开的还是两年左右吗？
음. 어. 내가 이천이십이 년에 생겼는데 지금 팔천 개 정도.
嗯，哇塞，是会，反正会成功的。为什么已经成功算？
음.
但是真的好喝，没有那种比我想象的十块钱的价值感的话，像三十块的价值。
음, 한국의 그 저가 커피들이 경쟁하듯이 메가커피, 어, 뭐 본본, 백다방 그런 게 경쟁하듯이 여기는 루이싱 커피 경쟁 상대로는 코티 커피예요.
嗯嗯，
그 후에 또 어떤 커피숍이 생길지 모르겠지만 현재 저가 커피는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중국에. 빨리 다른 저가 커피숍도 생기면 좋겠습니다.
拜拜，库迪咖啡。